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껄껄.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그래니, 그래니가 피씨 버전으로 나와가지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픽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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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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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어디지? 나는 누구지? 아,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어, 어, 아, 일어나, 빨리 일어나. 어! 아! 너무 아파요. 아, <laughs> 아, 뭐야. 아, 뭐야, 오프닝도 있네. 거기 원래 우리 집이었나봐. 할머니 운전도 할 줄 알잖아. 어? 어, 어, 안 돼. 일어나면은 또 맞을 거야. 아, 누워있자. 아, 잡혀왔어. 오프닝도 추가가 됐구나. 헉, 이곳이, 이곳이야. 근데 원래 내 집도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았는데? 내 집도 완전 꾸져 보였거든요? 첫째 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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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것 같은데 아까 거기 아니야? 이상하네. 원래 누워있던 데서 때린 다음에 잠깐 차 태우고 드라이브하고 온 거 아닌가? 아, 아니면은 첫 번째 그래니 집에서 이제 할머니가 결혼을 해가지고 할아버지 있는 데로 이사를 간 거야. 에헤헤, 너도 가자 하면서 데리고 온 거지. 꺄! <laughs> 아, 그래픽이 좋아졌어. 와, 엄청나. 엄청난 그래픽. 역시 모바일이랑은 비교가 안 되는구만. 그래서 일단 저는 여기를 탈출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탈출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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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왜요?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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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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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손자 아니에요? 손자 아닌가 봐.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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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가, 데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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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온다. 어떡하지? 어, 어, 아, 아, 여기 없네. 이상하네. 모바일 그 로블록스에는 여기, 아! 분명히 길이 있었는데 왜 길이 없지? 둘째 날. 아하하, 이렇게 하루가 지났다. 역시 시간을 보내는 데는 할아버지의 사랑의 매밖에 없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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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빠지지지지지지지지 저기 지지지지지지지지지 아이템 없어요? 오, 오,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이템 없어요? 오, 오, 없어. 아이템.
아이템, 여긴 어디야? 와, 뭐야, 처음 본 데야. 와! 처음 본 데야. 모바일에 이런 거 없었는데? 똥물 들어가도 되나? 아! 아, 이거는 그냥 그냥 잡아먹히면 끝장나는 거잖아. 삼 일째가 아니라. Game over 아니야? 어어 어, 다행히 문어는 육식을 하지 않았다. 난이도가 장난이 아닌데요? 적당히 해야죠. 예, 웃고 즐길 수 있게 우리들 모두 우리들 서로 웃고 즐길 수 있게 그렇게 난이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두워. 그리고 옵션 없어? 옵션 밝기가 없네. 아니 무슨 밝기 설정이 없어 옵션에. <laughs> 너무 무서워. 그래픽이 더 좋아져서 더 무서워. 아, 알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안 나갈게요. 집에 있을게요. 저도 같이 그냥 가족에 껴주면 안 될까요? 숨어 숨어 숨을 데 없나? 숨어 숨어. <laughs> 아! 넷째 날. 아, 무섭다. 모바일로 할 때랑은 다르게 엄청 무서운데? <gasps> 그래픽이 달라서 그런가 봐. 엄청 무서워. 아, 나 피, 피가 묻었어. 아니야, 이거 사실 케찹이에요. 케찹으로 세수를 했어. 물이 안 나와가지고 케찹으로 세수를 했다 이 말이죠. 정말 말도 안 되네요. 덤벼! 어? 내가 어 무기만 얻으면 어 그냥 전부 다 밀어버려 그냥. 와, 다 부셔버릴 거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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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나 좀 내가 또 봐요. 잠깐만, 뭐 좀 하자. 아니, 뭐, 뭘 못해? 그냥 뭐, 아니, 뭐, 그냥 걸음만 걸으면 와가지고 쫓아와. 말이 돼, 이게? 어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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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키, 뛰는 키가 없어. 시프트를 누르면은 걸어. 멈춰, 멈춰, 그냥. 왜 멈추는 거지? 책장 밀었어요. 들어가.
아! 아! 저기 총 있는데 저것만 먹으면 저것만 먹으면 그냥.
마지막 날. 책장, 책장. 아, 끽 소리 났다. 이제 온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키가 필요하구만. 아. <laughs> 어, 못 찾았다 나. 어? 어디 갔지? 이놈이 어디 갔지요? 여기 없나 보고. 뭐, 안녕히 가세요. 에, 웅크리고 다니자 그냥. 이러고 다니니까 눈치 못 채네. 알았다. 알았어. 걸어 다니면 안 되는 거야. 오리걸음으로 다녀야 되는 거야. 엉금 엉금. 근데 이래가지고 언제가 답답해가지고 속이 터지겠네. 어? 비밀 방공호. 헉! 여기도 길이 있잖아. 뭐지? 아, 여기다 못 껴야 되는 것 같은데. 렌치가 필요하다. 이게 뭐 안 되지? 아, 답답해. 얼른 가셔. 얼른 가세요. 저 뭐야? 어? 저 뭐예요? 어, 뭐야, 이상한 거 있어요. 뭘 키우는 거야? 이거를 닫으면은 되지 않을까? 자세히 보고 싶은데. 아, 모바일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무섭다. 너무 어두워 화면이, 그죠? 뭐 보여야지. 아이템도 없어. 뭐 이래 이거. 아! 소리 났다. 큰일 났다. 걸린다. 아! 아! 아니, 옷걸이 안 쳤는데. 아! <laughs> 할머니! 저한테 왜 그래요? 집에 보내줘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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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가시가! 가시가! 가시가 날 찌른다! 아! 고무가시예요. 안 아픔. 아, 정말 현실감 넘치는 꿈이었어. 아니, 이것은 꿈에서 본, 본 상황이랑 똑같아? 이럴 수가. 어서 난 여기서 탈출해야겠어. 숨을 때, 숨을 때, 숨을 때. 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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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뭐야 이거. 고기 어디다 쓰는 거야? 휘둘러. 어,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닭다리 줄게요. 제가, 제가 닭다리 드릴게요. 양보, 양보. 무거, 무거, 무거. 도망쳐! 도망쳐! 이거! 이거! 아! <laughs> 아, 로블록스에서 잘못 배웠네. 로블록스에서는 저거 밀면 부서졌는데 안 부서져. 문 닫아, 문 닫아. 휴, 됐다. 아, 못 찾았다. 핸들! 핸들 찾았어요. 핸들을 가지고 밟으면은 쏙 착. <laughs> 지하로, 지하로 들어가. 어, 어, 무서워. <laughs> 할아버지 없죠? 할아버지 없다. 할아버지 어디 갔지? 잘 됐다. 할아버지 안 나오나 봐.
나 꽂아, 여기다 꽂아. 됐어, 됐어. 역시 쉬움이라 쉽구만. 아니네, 할아버지 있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서 나오셨어요? 어, 돌려 돌려 다 돌렸어. 이거 돌리면 뭐 나오는 거지? 올라 올라 올라. 할아버지 밑에 있었어. 아이템 또 찾으러 가자. 할머니 있다. 그냥 무시하고 이 층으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반짝거리는 게 있었거든요. 여기 있다. 고기. 아니 고기 뭐냐고 이거. 뭐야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어? 이거 뭐지? 아! 아! 안 돼! 안 돼! <laughs> 노래 안 돼! 아무것도 없고요? 아니 뭐 좀 넣으라고요. 뭐가 없어. 아니 뭐 들, 어, 든 거 있다. 이거 뭐야? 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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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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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돌릴 수 있어서.
Want to play hide and seek?
어! <laughs> 기다려봐요. 돌려. 끼, 끼, 끼. 됐다. 뭔가 했어요. 뭐가 된 거지? 고기 어디 갔어? 어, 물 빠졌다. 고기 나 여기다 놨는데 고기가 없어졌네? <laughs> 어, 뭐야? 어, 어, 뭐야? 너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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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고기 놨는데 여기다가. 고기 먹었니, 니가? 야, 그거 먹으면 어떡해? 뭐야, 저거. 이씨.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뭐야? 받아라, 렌치다. 이 멀쩡하네. 어. <laughs> 할머니! 할머니 알게요? 아! <laughs> 손주요, 손주? <laughs> 아니, 아니. 셋째 날. 헉, 할아버지 자잖아. 열쇠 여기 있다. 열쇠 내놔요. 할아버지 열쇠 내놔요. <laughs> 고기 드셈? 고기나 드셈? 이거 무슨 열쇠야 근데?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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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다! 아! 아이. 오, 커팅 플라이어 이거 어디다 쓰는 거였더라? 일단 다 저기다 내려놔. 아이템 찾아가지고. 아!
I see you.
어! 할아버지 말했다! I see you! I see you! 아! 할아버지 목소리는 처음 들어보네. I see you! I see you! 이 층 뒤져, 이 층 뒤져. 없어, 아무것도 없어.
오오! Weapon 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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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키를 찾았다! 하하하하! 렌즈 여기 있네! Weapon key! Weapon ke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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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열어! Shotgun! Ammo! Ammo! 좋아. 하하하하! 이리 와! Fire! 재장전 reloading! 이 분 삼십 초 동안 나는 자유다! 할머니 어딨어? 마취총 한 대 맞읍시다! 예? 마취총 한 방 맞으시자고요? 빨리 둘이 사이좋게 누... 아, 맞다. 여기 열쇠. Security key구나, 이게? Security key. 어! 아, 안 돼! <laughs> 소파로 가서 할아버지한테 열쇠 뺏은 다음에 안 자고 있네. 안 자고 있네. 이상하네. 앉아? 앉으면요 fire! <laughs> 됐다. 이제 어차피 열쇠 없어. 그게 없어. Security key. Security key 어디였지? 아, 이 층이었어. 이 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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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 열쇠! 아, 나도 모르게 스페이스 눌러버렸어! 어떻게 된 거야? 내 열쇠 어떻게 된 거야? 내 열쇠! 열쇠 주세요! 어! 어!
I see you.
어, 어, 할머니 왜 이렇게 있어요? 왜 이렇게 느려? 아, 올라간 다음에 Security 문 연 다음에 들어가 버린 다음에 갖다 버리시고 문 닫은 다음에 사람들이 올라가. 그냥 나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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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안전해. 여기까지는 못 올 거야. 오, 보트 휠. 크, 이거 당연히 필요하죠. 여기다 버려. 그렇지, 그렇지. <laughs> 내가 어딘지 못 찾겠다. 오, shotgun 탄약 있잖아. 아, 주울 수가 없네. 그럼 어떻게 해? 뭐, 뭐 던져서 맞추는 건가? 총 쏘는 건가 여기다? 총알을 주워가지고 착착! <laughs> 와부쇼! 와볼테모 와부쇼! 어딨어?
I see you. I see you, I see you. 어, 보셨어요? 보셨어요? 그러셨어요? 할머니 어딨어? 할머니도 싸야 돼. 여기다. 하빠야! <laughs> 됐다. 마취총입니다. 벌떡벌떡 일어나는 거 보셨죠? 이 분 삼십 초 동안 저는 자유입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오, 투명해졌어. 할머니 유령됐어. <gasps> 야, 이거는 보트 핸들. 배에다가 꽂아 넣는 건데 가기가 머니까 던져 놓습니다. 그냥 대충. 어, 이렇게 던져놓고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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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렌치, 렌치, 화장실. 이거 이렇게 하면 발동되나? 아, 되네. 이렇게 해야겠다. 렌치 들어가서 이거를 작동시키면요, 물이 빠지는 것 같아요. 물을 빼고 그 다음에 고기를 갖다가 쟤한테 주면 되는데 고기가 어디 있었지? 고기를 어, 고기 줄게, 고기. 어, 고기, 고기. 어, 고기 먹어. 고기 아니야? 어, 어, 고기 아니야? 샷건인가? 샷건으로 쏴버려야겠다 저거. 어? 멀쩡하네. 안 쓰러졌네. 뭐야, 쓰러진 줄 알았잖아. 먹어 먹어, 그거 먹어. 아, 고기 안 먹잖아 쟤. 뭐야, 너 뭐야? 너 뭔데? 너 딱 기다려. 내 샷건 총알 채운다. 바로 일로 가서 문 닫고 빵! 쏴버리면은 기절했어요. 얘도. 어떻게 된 거야? 뭐지? 뭐지? 아, 고기가, 아, 딸랑딸랑딸랑. 아, 뭐지? 할머니 화났어요. 아, 왜 그러세요? 저 뭐야? 어, <laughs> 뭔데? 어, 뭔데? 왜요? 아, 마취총이라고요. 금방 일어난다고요. 아, 있잖아 또 봐봐, 멀쩡하네. 내 고기 어디다 놨어요? 내 고기. 아, 아, 왜요 할머니? 아, 얘한테 물리자. 아, 물리면은 잠깐 쓰러지는데 괜찮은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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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떡 일어나. 아. 근데 할머니가 날 때린다. 음. <laughs> 아, <laughs> 뭐야, 여긴 어디야 또? 어? 안녕. 안녕 친구야. 할아버지 똑 닮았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 고맙습니다. 닭다리를 이렇게 많이 양보해 주시다니. 왜?
으이. <laughs> 아, 뭐냐고요 이게? 뭐냐고. 아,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래니 피씨 버전 한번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그때는 꼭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